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성의교정도서관 이승재 사서입니다. 오늘은 paper mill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학술지는 Ceramics International 학술지고요. 이월 십구일 날에 retraction notice를 게재했습니다. 이 retraction notice가 좀 독특했던 거는 retraction된 article이 굉장히 많은 목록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스크롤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 이게 다 retraction된 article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retraction된 사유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 엘세비어의 출판 정책에 따라 withdraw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Editor in chief가 해당되는 article들이 좀 의심이 돼서 corresponding author에게 어떤 설명을 요청했지만 corresponding author나 어떠한 동료 연구자들도 어떠한 이 요청에 대한 반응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article들을 withdraw 했다고 하는데, 이 사건을 보고 이제 출판업계나 대부분의 연구자들은 아, 이거 paper mill이구나 라고 이렇게 바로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이 paper mill이라는 걸 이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이미 예, 익숙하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어, paper mill은 여기 Wikipedia에서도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쉬운 출판을 위해서 저작권을 제공할 목적으로 어떤 원고를 제작하고 거기에 비용을 받아서 저자의 권한으로 이름을 실어주는 형태가 paper mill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그림으로 설명하게 되면은 요런 식의 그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학술지에 게재할 article들을 어, 논문 공장에서 생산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저자로 들어오고 싶으신가요? 라고 해서 거기에서 비용을 받으면은 저자로 이름을 올려주고 그렇게 해서 논문이 출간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논문 생산자들은 정말 명확한 논문, 과학적인 근거 있는 논문을 생산을 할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뭐 에이아이로 생산을 한다거나 어, 굉장히 부정확한 데이터들이 에, 이게 혼재되어 있는 형태로 해서 논문 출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형태로 이제 출간이 됐던 것들은 뭐 계속해서 사건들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십삼 년 오월 달에도 이런 식의 기사들, 의학계 중국발 학술 scam 터졌다라고 되어 있는데 역시나 paper mill과 관련된 내용들인데, 어 이제 아무래도 학, 그 국가에서 연구자에게 논문의 출간량을 자꾸만 과중하게 요구를 하다 보니까 어, 연구자들은 그만큼 쓸 여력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 이러한 paper mill 같은 곳에 돈을 지불하고 본인의 연구 업적의 숫자를 늘리기에 급급해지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전 세계적인 출판 윤리를 이제 관리 감독하는 COPE 같은 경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paper mill과 관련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페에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paper mills와 관련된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결국은 뭔가 쉽게 출간의 출간량을 늘리기 위해서 저작권, 즉 저자의 이름을 사고 팔고 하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이 해당되는 리포트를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양의 paper mill로 인해서 article들이 출간이 됐었고 그런 article들이 어, retraction 됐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수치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가 되어왔기 때문에 뭐 이십일 년도에 네이처 기사에서도 그냥 쉽게 보실 수 있으세요. 바로 paper mill problem이라고 이렇게 아예 명시를 해놨죠. 그래서 이 해당 article을 보시게 되면 예, figure에 이런 식으로 이제 몇 건의 article들이 도대체 이렇게 사기 혐의를 갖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어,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예, 조사를 해본 결과 천 건이 넘는 article들이 잠재적으로 paper mill과 연결성이 있던 것으로 보이고 실제로 retraction 된 것들도 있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article에서 또 하나 밝히고 있는 거는 중국의 병원들의 그 paper의 숫자가 너무나 급증했다는 거고 이 중에서도 오직 그냥 중국인 예, 저자들끼리만의 논문들도 너무나 많이 등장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paper mill로 인한 사태가 아닐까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될 것들은 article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요즘 시대에 어떤 article을 내가 읽고 참고문헌을 삼고 해야 될 것인가라고 했을 때 그 article의 명확한 질평가도 본인이 좀 더 노력을 하셔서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자분들이 어떤 압박을 느끼실지라도 이런 paper mill에 본인이 빠지시면 또 안 되시겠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우리가 인지를 하고 이러한 paper mill 사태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좀 지속적으로 안테나를 어, 세워놓고 있을 필요가 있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이제 사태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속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비용을 이용해서 너무나 쉽게 연구를 출간하는 사태들이 벌어지게 되면은 이 학계 자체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나 이 paper mill과 관련된 기사들을 읽어보게 되면은 의학 분야나 어, 신경과 관련된 분야들이 유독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비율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 같은 경우들은 예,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들이 생기게 됩니다. 내가 어, 이런 사태에 빠지지 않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도 내가 어떤 article들을 인용해 나갈 때 이렇게 작성된 article들을 내가 내 근거로 인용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내 근거, 내 연구의 근거 수준이 빈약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하시고 앞으로는 article들을 좀 리뷰를 하실 때 너무나 쉽게 빠르게 리뷰하시기보다는 이 article이 정말로 괜찮은 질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이런 평가들을 하면서 비판적으로 조금 더 논문들을 바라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